자, 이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그 완전제곱식으로 바꿔서 꼭점의 위치를 찾아봐야 됩니다. 완전제곱식 바꿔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 절반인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될 테고, 전개했을 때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가 나오는데 플러스 칠이 되려면 플러스 십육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이차 함수는 위로 볼록한데 꼭지점의 좌표가 x가 삼일 때입니다. 근데 범위가 사부터 육까지죠. 사부터 육까지. 그럼 최대값은 사일 때고 최소값은 육일 때가 됩니다. 그래서 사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십육, 육, 사, 이십사 더하기 칠, 팔이 되니까 더하면 십오가 최대값이 되고, 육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삼십육 더하기 칠이면 최소값 칠이 되기 때문에 둘이 더하면 이십이가 돼야죠.